벚꽃도 피고 이제 날씨가 슬슬 더워지는 게 이러다 금방 여름이 올 것 같죠? 부자님들의 에어컨은 안전하게 작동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삼성, LG, 캐리어 에어컨 사용하시는 부자님들은 전문가에게 무료 점검 받을 수 있는 알찬 소식 준비해 왔으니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부자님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특급 정보만 전해드리는 부자고입니다. 오늘도 돈이 되는 부자 정보 준비했습니다. 누구나 무료로 점검 받을 수 있는 반가운 소식을 들고 왔어요. 여기서 끝이면 부자고가 아니죠. 오늘 영상에서 자가 점검 요령, 꼭 지켜야 할 안전 수칙, 그리고 무상 점검 신청 방법까지 부자고에서 한 번에 싹 다 알려드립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사월 이십일까지 한국소비자원과 소비자단체협의회가 삼성전자, LG전자, 캐리어와 함께 에어컨 무상 안전점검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여름에 갑자기 고장나면 에어컨 점검 서비스 신청하고도 몇 주씩 기다려야 하는데 지금 신청하면 무료라고 하니, 그러니 지금 점검받는 게 당연히 이득이죠. 에어컨은 여름철 필수지만 화재나 고장 사고도 자주 발생한다고 해요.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최근 삼 년간 에어컨 관련 화재 사고가 무려 구백오십삼 건, 특히 사망자가 한 명도 없던 이천이십삼 년에 비해 이천이십사 년에만 아홉 명이 사망하고 스물아홉 명이 부상당하는 안타까운 인명사고도 발생했다고 해요. 해마다 사고가 늘고 있는 지금, 지금이 바로 점검해야 할 시기입니다.
신청 방법도 아주 간단하니 지금 바로 신청하시고 무료로 에어컨 점검을 받아보세요. 삼성, LG, 캐리어 에어컨 사용 중이시면 홈페이지나 전화로 예약하시면 돼요. 부자고에서 바로 전화하실 수 있게 전화번호도 준비해 왔어요. 삼성전자는 일오팔팔 삼삼육육, 엘지전자는 일오사사 칠칠칠칠, 캐리어는 일오팔팔 팔팔육육. 신청하면 순차적으로 전문가가 직접 방문해 점검을 진행해 준다고 하니 미리 전화로 예약하고 기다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전화 한 통이면 된다니 신청 방법 정말 너무 간단하죠? 우리 꼼꼼한 부자님들은 전문가가 무상으로 출장 와서 어떤 안전 점검을 해주는지도 궁금하시죠? 그래서 부자고가 알아봤어요. 첫째, 안전 점검. 전원 콘센트 및 차단기 작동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해 준다고 해요. 둘째, 성능 점검. 에어컨의 냉방 성능 확인. 셋째, 누수 점검. 냉방 운전 시 배수 호스의 누수 여부와 이물질로 인한 막힘 등을 확인해 준다고 해요. 넷째, 위생 청결 점검. 실내기 필터의 오염 등을 확인해 준다고 해요. 다섯째, 환기 점검. 실외기 주변 환기 상태 등을 확인해 준다고 해요. 출장비와 점검비는 무료. 단, 부품 교체, 냉매 충전 등이 필요한 경우는 관련 비용이 발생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그럼 전문가 점검 전 간단한 에어컨 자가점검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전원 연결 상태와 리모컨 건전지를 확인해 주세요. 콘센트는 잘 꽂혀 있는지, 리모컨 건전지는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둘째, 먼지 필터를 청소해 주세요. 에어컨 필터는 적어도 이 주에 한 번 제조사가 권장하는 방법으로 세척하면 냉방 효율이 훨씬 좋아진다고 해요. 셋째, 시험 가동. 희망 온도를 현재 실내 온도보다 낮게 설정하시고 냉방 버튼을 눌러 이십 분 시험 운전하여 냉방은 잘 되는지 냉방 성능을 확인해 주세요.
소음이나 냄새는 없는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지금 안내드린 세 가지 방법으로 자가 점검 한번 해보시고 이상이 있거나 내부 부품 상태가 걱정되신다면 그때는 꼭 전문가에게 점검을 신청하셔야 해요. 그리고 특히 에어컨 본체보다 더 중요한 건 실외기라고 해요. 실외기 설치 환경이 열악하면 냉방 효율이 떨어지고 화재 위험까지 높아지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준비한 실외기 안전 수칙. 첫째, 실외기와 벽 사이는 최소 십 센티미터 이상 간격을 유지해 주세요. 둘째, 더운 바람이 외부로 잘 배출되도록 통풍이 잘 될 수 있게 주변 물건을 치워주세요. 셋째, 사용 전 실외기 먼지 제거 및 화재 위험이 없도록 주변 인화성 물질을 치워주세요. 넷째, 전선이 벗겨지거나 훼손된 부분은 없는지 확인해 주세요. 다섯째, 전용 콘센트를 사용, 멀티탭은 과열로 인한 화재 위험이 높아진다고 하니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여름에 갑자기 에어컨 고장 나면 바로 서비스 센터에 신청을 해도 대기가 길어 얼마나 오래 기다려야 하는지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불편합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기다리는 동안 덥고 푹푹 찌는 날씨에 에어컨 없이 생활해야 하는 데다 갑작스런 수리비 폭탄까지. 사월 이십일까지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오늘 부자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 번 반복 시청하시고 소중한 가족, 친구, 지인들과도 이 정보가 도움이 될 수 있게 꼭 공유해 주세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부자고 부자 정보는 매주 월요일 저녁 일곱 시에 올라오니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댓글로 안부 인사나 시청 소감, 다음 부자 정보에서 보고 싶은 주제를 남겨주시면 제 마음을 담아 하트 보내드릴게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가시기 전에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부자 정보로 돌아올게요. 그럼 다 같이 외칠까요? 부자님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부자고와 함께라면 새로운 하루가 시작돼요. 우리 함께 웃으며 서로 손잡고 시작해봐요. 희망 가득한 이 순간을 우리 영원히 함께 걸어가요. 부자고와 함께라면 마음도 부자, 몸도 부자.